베드로의 설교는 예수만이 우리를 구원한 유일한 구원자다 하는 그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. 여러분들 한번 묻겠습니다. 여러분, 혹시 여러분 중에 아, 내가 기독교인이 되고 예수를 믿는 게 다른 종교들도 다 믿을 만하고 좋은 게 있는데 어찌하다 보니까 처음 간 게 교회라 여기 왔어. 나중에 조금 뭐 이렇게 마음 안 들면 다른 종교로도 갈 수 있어. 혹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들 가운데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도 아, 다른 종교도 다 좋은 말씀 가르치고 다 유익하고 좋은 거 아니야? 나는 뭐 기독교 믿고 있지만 다른 교, 종교도 인정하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게 좋지 않아? 산에 가면 정상으로 만나는 것처럼 모든 종교의 끝에 가면 다 한 하나님으로 만난다고 하는 말이 그럴듯한 거 아니야? 보통 사람들이 다른 종교에도 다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종교다원주의자들의 사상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다 다른 종교도 다 구원의 길이 있으니까 인정해서 너무 기독교가 다른 종교를 무시하고 배타적으로 있는 것은 덕이 되지 않는다. 오히려 그들과 좀 좋게 어떤 사역도 같이 하고 석가탄신일에는 교회도 축 부처님 오신 날 이런 현수막도 좀 밖, 밖에 붙여주고 사찰에서도 성탄 축 이런 것도 붙여주니까 그렇게 좀 쿨하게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. 때때로는 스님도 모셔가지고 강연도 해야 좀 오픈 마인드의 교회가 아니냐, 이런 생각들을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여러분, 그게 맞습니까? 동의가 되십니까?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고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 아래 놓여 있습니다. 단 한 명도 이 하나님의 영벌과 불못을 빠져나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살아날 길은 이 길 저 길 여러 길이 있는 게 아니고, 비유로 하자면 구조 헬기가 와서 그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길 외에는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이 제시한 구원의 길, 단 하나의 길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.